그렇죠? 아! 존내 아파. 이렇게 무서운 암살자 탈론. 저는 이렇게 무서운 사람입니다.
나와 마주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정말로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살았던 걸 잊을 순 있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살인 충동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런데 죽었다는 걸 잊으면 집착하기 시작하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끝장을 보겠습니다. 탈론으로 캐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오는 날 아무도 모르게 어스름 어슴푸르무르한 이 숲에서 죽여버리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슴푸르무르한이 뭐야? 어슴푸레한? 어슴푸레한이 맞나요? <laughs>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지금 좀 잘하는 애들인 것 같아. 제가 이제 십이 렙이거든요. 이 정글도 생기고 이거 원딜이랑 서폿이 이거 쳐주는 거 그런 것도 지금 요청을 하고 있고, 저는 잘 모르지만요. <laughs>
살아남을 놈이 없고
지금 모르가나가 처음이라고 하는데 미스포춘이 되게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성격이 나빠요. 서포트 안 했다고 뭐라 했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저 모르가나 서폿을 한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루시안이 여기로 오냐 왜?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소냐랑 쟤네는 뭐 미드가 세 명이야? 알이 있거든요.
죽여두는 편이 좋.
아, 나 루시안 싫은데. 루시안이 짜증나더라고요. 원거리라서 탈론이 되게 애매해. 한 대 쳐주고
내 칼을
쳐주고. 이 소냐 뭐야, 꺼져. 아, 이거 잘못 쳤다. 아, 이거 잘못 쳤어. 대반데요. 나 씨에스 먹을 줄 알아. 무시하지 마. 그렇지. 준내 잘 먹죠? 근데 에반데? 왜 두 명이서 얘 미드에 있냐? 열받네. 성장세는 더딜 수 있지만 압박감이 있거든요.
시체
이거 어쩔 수 없죠. 뭐 올바른 방법은 아니겠지만 압박감이 있는 거는 이거 잡을 수 있어. 이거 두 명 다 딸 수 있어, 잘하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어디서 잡았니? 위에서 잡았니? 뭐야 이거.
끝.
왜 top은 따였네? 아, top은 따였어 또. 에반데요. 피해주고. top이 따이면 안 좋은데. 미드라, 미드라도, 아니 미드, 미드가 아니고 bottom이라도 쭉쭉 밀어라. 나 지금 딜교 좋거든요? 루시안으로 이 정도 딜교를 한다? 이겼다고 봐도 됩니다 이건. 게다가 이 대 일인데 이거는. 아! 아, 그렇지.
아!
정말
아니 나 왜 대포를 못 먹어? 아, 개멍청해 진짜. 마나 없거든요? 아, 이거 마나가 없어. 개바야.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이, 이, 이 대 일로 이거 사람 패는 거 돼 이거? 안 그래도 비도 오고 꿀꿀해 죽겠구만.
저들의 피가 내
아이, 선 넘었어. 딱, 딱 여기까지만 해. 자식들아. 아, 이거 포탑은 어떻게 먹어야 되냐, 미니언을? 미니언을 못 먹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더블유를 두 개 올려줍시다. 쟤네가 두 명이라서. 아, 이거 미드 버리기 싫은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 마나 없으니까. 아이, 개새끼들 이거.
영웅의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에이 새끼들. 자식들이 말이야. 왜 오다가 말아. 와줘. 이거 오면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프레스. 왜 top 버리고 오냐 얘는 또. 얘 정글인가? 우리가 이 킬이거든요? 나쁘지 않아.
빨리 끝내지.
저희는 일단 빠르게 갈 수 있기 때문에 벽을 타고 가도록 하지, 하겠습니다. 이거 집 한번 갔다가 왔다가 빠르게 합류하면 돼. 아, 스트레스 받네. 좀 무리를 해줬으면 제가 딸깍을 보겠는데 초반이기도 했고 일 렙부터 두 명이기도 했고 이거 딸, 따, 따봄직하대 이거는.
타협하지 않아.
조금만 더 들어오면. 어! 나이스! 미쳤죠? 승전보도 들어왔고. 루시안 마나 없거든요? 무리하면 땁니다 이거. 무리하면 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고, 아, 씨. 이제 문제네.
내가 제일 아끼는
포션 빨아. 집에 가. 자식이 말이야, 어딜? 편하게는 못 가지. 절대 내가 편하게 가게 두지 않을 거야.
내 칼을
절대 편하게 가지 못해. 좋아요. 이거 템 살 수 있다. 템 살 수 있어 이거. 티아멧 나오나? 티아멧 나와. 오케이. 티아멧 사고, 아, 이거 신발까지 되면 딱 좋은데 신발이 안 되네요. 티아멧 사고 뭐 살 거 없지. 여기 올인. 여기에 올인.
말 잘 들어. 이거 봐. 미스포춘이 계속 집 가라고 막 뭐라고 해. 곱살이죠. 이게 게임 문화가, 아, 이게 되게 이상한 게 어느 순간부터 반말을 안 하면 되게 얕보이는 그런 게 됐어.
새로운 분이네.
예전에 크레이지 아케이드 하던 시절만 해도 저 초등학생 때 이거 님 붙이는 게 국룰이었거든요. 초반부터 말 까면 애들 진짜 막 욕하고 그랬어. 단체로 나서가지고 왜 님 반말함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다 도와줬거든요. 뭐야 이거.
슬픈
꺼져. 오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짜증나게. 그러니까 막 저렇게 잼민이들이 나댄다니까? 저런 거 없어져야 돼. 예전과 같은 문화가 있어야 된다니까.
식은 죽 먹.
왜 반말하는 게 성행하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게임의 재미는 더 있거든? 이 친근감이라는 게 생기긴 하는데 이게 좀 욕하기도 쉽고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분위기 자체가. 아무래도 이게 존댓말을 안 쓰고 이러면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니놈들의 처지는 내겐 아무
학살 중입니다.
약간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잘한다. 우리 팀 잘하네. top 민겨? 벌써 밀 리가 없지. 이러면 무난무난하게 가는 그림이죠? 무난무난하게 이기는 그림.
곧 끝나.
한번 위협해주고, 이거 하나도 안 무서워. 얘네 와주나? 아, 안 와준다.
정의의 목숨 건 맹세한 말.
욕먹네. 욕먹네요. 좋아요. 판단 좋아. 티어가 많이 올랐어. 일반전인데도 티어가 많이 올랐어. 용을 먹는 판단을 하다니. 아니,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어? 자식아, 도와주고 싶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콤보는 깔끔하게 하지 않았지만 좋았다.
제압되었습니다.
한심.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욕먹자, 욕먹. 그래, 욕먹자. 욕먹자고 새끼들아. 그걸 또 킬달치로 들어가네. 수준. 미드 포탑 골드 내 건데.
이제 타협하지 않는다.
잭스, 잭스 한번 도와줍시다. 얘는 스킬이 뭔지 모르지만. 이거 먹고 집 가야겠다. 템 좀 올립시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저도 좀 많이 안정적이게 됐죠? 전 영상들을 보신 분이라면 알겠지만 굉장히 지금 안정적이게 플레이를 잘하고 있습니다. 이젠 당황하지 않아. 비도 많이 오고 축 가라앉은 분위기에서 조용히 먹잇감을 노립니다.
숨을 곳도
내 영역에 들어오는 자 살아남지 못해. 팔 한쪽은 떼고 가야 됩니다. 이렇게 무서운 암살자 탈론. 저는 이렇게 무서운 사람입니다.
나와 마주치지
와, 이씨. 아니 신났네 아주. 미들라인 와가지고 참 너무 나대는 거 아니야? 좀 안 입고 온디? 너무 나대는데? 내 라인인데? 그럼 내가 본 밀어야겠다.
사랑하는
이게 이 차 타워인가? 타워도 몇 차인지 잘 모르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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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 아니 롤 포탑 속도 너무 빨라.
저들의
너무 빨라 이거. 그냥 사정권에 들어오면 맞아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요. 대포 먹는 거 수준급이죠? 아, 이거 봐! 존내 아파. 이거 깨. 미드랑 근데 봇이랑 가끔 바꿀 때 있는데 그거는 미드가 안 컸을 때 아닌가? 나 지금 존내 컸는데 좀 잘 컸거든요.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잘 큰 건 아니지만 나쁘지 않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잭스 또 던지네. 이거 한번 해볼만 하죠. 그렇죠? 아! 존내 아파. 뭐야 이거. 아씨. 이거 집 갑시다. <laughs> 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뭐 열매 따먹어야 되나? 아니 너무 아파. 아, 뭐 포탑 데미지 저거 왜 저래? 말이 안 돼. 아, 지금 번개 오진다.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저는 정복자 탈론이라서 감전은 안 터지는데 밖에서 지금 감전 오지게 터지거든요. 잘한다. 그래, 그래도 이게 이기니까 미스포춘이 지랄 안 하니. 약간 성격 꼬여 있었거든요, 처음에. 픽창에서. 나쁘지 않아.
빨리 끝내자.
이거는 루시안도 딸 수 있어. 까비. 깊숙이 들어왔으면 땄거든요. 잘 탔는데. 씨에스 이제 티아멧 있으면 안정적이야.
내가 제일
한 대 맞아주고요. 일부러 맞아줬죠. 잭스 온다. 와 와 와 와 와 와. 이거 포탑만 없었으면 해볼만 했는데 제가 아직 포탑 딜까지는 가늠이 안 돼가지고 포탑 딜 계산을 못하겠어요.
타협하지 않는
저거 잡았다. 아, 저거 못 잡네. 이거 밀, 밉시다 이러면. 이쪽으로 못 오거든요. 좋아. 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내가 주인공이 아닌 건 아쉽지만 나쁘지 않아요. 까! 까! 어우씨. 왜 안 깠어? 나 힐 좀. 이거 모르가나 힐 있나? 서포챔은 다 힐 있지 않나? 제 고정관념인가요 그거? <laughs> Q 마스터. 힐 있는 것 같은데? 힐 주는 것 같다잉. 열매 없나?
나와 마주치지 마.
열매 위치 여기 아닌가? 열매를 안 주네. 상당히 안타깝네요. 일 차 타워 다 밀어서 이거 십오 분 서렌 나오지 않을까요? 되게 그냥 금방 끝낼 것 같은데. 재미없는데 그러면. 아! 뺏겼어. 어쩔 수 없지. 이거 잡아봅시다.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처치했습니다.
어, 이걸 피해. 짜식아, 마무리. 별것도 아닌 게. 아니, 저 레벨이 졌다고 하면서 왜 덤비는 거야? 의의가 없어.
니놈들의 충성 따윈 내게 아무 의미.
의의가 없습니다. 이거 템 올릴 수 있잖아. 템 올리고 옵시다. 이거 잡아주고, 이거까지 잡아주고. 나 도와줘! 나 죽기 싫어! 그렇지. 어시 먹었나? 이거 어시 들어오는 것도 잘 모르거든요. <laughs> 어시랑 어시라고 뜨잖아. 잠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좋아요.
곧
자화자찬 오졌죠? <laughs> 별로, 별로 막 그렇게 위험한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도망치면 도망칠 수 있었는데. 저런 사람들은 계속 이렇게 칭찬을 해줘야 돼. 맞장구 쳐주고. 약간 사회생활 팁이죠. 저도 사회생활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이거 먹어도 될 것 같다. 티아멧 있으면 까마귀 먹는 게 굉장히 쉬워. 이게 무슨 역할인지는 모르지만요. 루시안 또 대가리 내밀어. 또 깝치게, 또 깝쳐. 또 열받게. 이거 협곡의 전령 먹었고요. 까, 또 깝쳐. 하여튼 하여튼 깝치는 것들이 문제야. 루시안 대가리 보였죠? 아, 이거를 못 먹였어. 개 아깝다. 아직 콤보가 손에 들익었어요. 이게 원래 Q가 찍히면 R이 알아서 절로 가는데 안 찍혔어. 거리 계산을 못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지. 그럴 때도 있는 법. 열매 왜 안 열리냐?
숨을 곳 따윈 없다.
아, 열받네. 길 열렸다 이거. 아, 십오 분 썰에 노잼. 이거는 싸워야 돼. 싸우자는 거야. 지랄 노 진짜. 아, 이거 못 끌었어. 졌네. 야스오는 보시면 리포트 하시면 됩니다.